안녕하세요.
안녕.
선우짱입니다.
언니 동생입니다.
제가 한국에 와가지고 동생이 학교를 소개해준다고 해서 한번 놀러 와봤어요. 오늘은 어떤 걸 소개해줄 건가요?
일단 캠퍼스 투어를 할 건데 하기 전에 저희 학교 학식이 맛있거든요.
<laughs> 어,
그래서 학식을 먼저 먹어보고 캠퍼스 투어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기대돼.
그리고 이거는 맨날 매주 바뀌는 거거든?
어.
오늘은 설렁탕이고 목요일, 금요일은 갈비 있는 거.
아, 맛있겠다.
그리고 이것도 항상 있는 거.
헐, 나 돈까스 먹고 싶어.
그러면 육회비빔밥 하나에 돈가스 하나 할래?
어.
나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아, 진짜?
이거 번호 저기 떠 있거든? 이거 되면 저기서.
아, 아, 저기 있구나. 오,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많이 먹자. 그래?
언니 밥 더 안 먹을 거지?
응.
밥 저기서 먹을 수 있어.
이 정도면 충분해. 이게 돈가스고, 이게 6,500원인데 반값이라 그랬나?
이거 4,500원.
완전 저렴하다. 그리고 이것도 다 그런 공짜인 거잖아.
이런 게 진짜 짱짱이야. 맞아, 이거 다 리필되고 장국도 다 리필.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먼저 비벼봐야지.
음, 진짜 맛있다.
그치? 이 돈가스도 진짜 크다.
진짜 맛있어.
가성비 짱이다.
이렇게 생겼어. 대박.
마늘 후레이크도 있어.
그러니까. 음,
이 반찬도 같이 먹어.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다 먹었다. <laughs> 진짜 잘 먹었어.
진짜 짝스리해. 지금 입구에서 1캠퍼스로 쭉 올라오면 제일 먼저 보이는 건물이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내가 제일 많이 가는 건물이야.
음. 아, 진짜?
저기에 이제 숭언관 100호라고 체육교육과 강의실이 있어.
오. 사실 근데 저도 여기 왜 와본 적이 있냐면, 여기 학교를 면접을 보러 와본 적이 있거든요. 여기 벽돌 중에 하나는 제가 제 원서비로.
언니 원소비로. 그리고 한 두세 개쯤은 내 원서비로.
아, 맞아, 맞아, 맞아.
할머니의 발을 만지면 침대에 붙을 수 있다는 그런가 봐.
어. 아, 내가 이거 안에서 떨어졌나 보다. 강의실 이렇게 생겼어. 신기하다.
옆으로 가면 법대 건물이 있어요. 언니랑 아빠가 또 법대 나왔잖아.
아, 그러네.
그 내가 1학년 때 그냥 법교양 들었다 했잖아. 그 법교양을 다 이 건물에서 들었었어.
아, 진짜? 여기?
여기 이제 진리관이라는 건물이야.
진리관. 아, 여기 법과대학.
내가 본강 때 여기 명신관이라고
아, 잠깐만. 언니 면접 본 거 명신관이야.
여기서 봤었지. 나도 면접 여기서 봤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저도 면접 여기서 봤어요.
잠깐만, 저 명신관 저 벽돌 제가 쌓은 거예요. <laughs>
나 여기서도 수업을 자주 들어. 이번 학기는 별로 없는데 많이 들었었어.
아, 진짜? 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대학 강의실 있잖아.
어.
대형 강의실 막 이렇게 해서 듣는 거.
아, 뭔지 알아.
여기가 약간 그런 느낌?
아.
여기는 근데 조금 여기 그냥 평범한 강의실? 저기 또 계단 강의실 있다.
우와. 들어가는 건 안 되겠지?
지금 수업하고 있는
아, 늦은 척. 와, 대학교 때 기억이 새록새록.
아니 그리고 4층 가면 웃긴 게
아, 선민아. 언니, 여기 이쪽이었던 것 같아.
아 진짜? 저기 가볼래?
어.
저거 옆 건물인데.
이쪽인 것 같아. 아, 잠깐만, 엄청, 엄청, 갑자기 <laughs> 엄청 떨려.
아니 이거 명신 여기로 가면 이제 옆 건물로 온 거야.
맞아, 맞아. 면접 볼 때 이렇게 생겼었어.
어. 음,
대기하는 그게, 잠깐만. 이렇게 생긴 데서 면접 보고 대기도 했었어.
신기하다.
이 건물, 명신관 건물에서. 갓생 사는 법.
1번부터 우린 글렀어.
아, 불가야. 중독이라고.
나 공강 때 친구랑 시간 애매하게 뜨면 그냥 여기 앉아가지고 막 수다 떨고 그래.
아, 진짜? 와, 예뻐. 예뻐, 예뻐.
아직 많이 안 폈긴 한데 여기가 원래 피면 진짜 엄청 활짝 예쁘게 피는 종이야.
아, 진짜 조금만 한 1, 2주 있으면 더 예쁘겠다.
뒤에. 이번 주 주말쯤 되면은 일로 가면 분수가 나와.
응. 아.
오. 짠. 여기가 아까 봤던 그 순원관.
아, 소난관 앞에 이렇게 분수대가 있구나.
맞아. 그래서 강의자연은 앞에 이렇게 보인다.
아, 그리고 사진을 찍으러 갈 건데 소개해줘.
그 셀프 사진관 인스타로 협찬을 받았거든요.
어.
셀프 사진관. 그래서 언니랑 같이 찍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여러분 광고 아니고요.
네, 광고 아니라서 언급 안 할게요.
<laughs> 그냥 동생 안 할게요. 그러면 사진 찍으러 가볼게요.
이제 약간 트인다는 건 한 27년부터 내가 좀 트인. 그래? 언니 여기 왔으니까 내가 사줄게.
아, 진짜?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영아, 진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어, 어, 어.
<laughs> 언니 그럼 생 레모네이드?
그래.
맛있겠다. 같이 마시자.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아, 진짜? 너 그럼 <laughs> 아, 맛있겠다.
덜덜덜덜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와, 레몬 향 진짜 많이 난다.
음.
아, 이제 우리 가야 돼. 가자, 가자.
고마워.
맛있게 먹어. 결국 이 캠퍼스는 못 봤지만 이 캠에선 제가 주로 실기를 해요. 중도도 있고 공부할 때 이제 자주 가지.
응.
공부를 잘 안 하긴 하지만.
아, 공부하는 척하지 마. <laughs>
나 전날엔 그래도 해. <laughs> 전날에만.
아, 도리만 해?
아, 보리는 해야지.
아,
언니 붕어빵 먹을래?
어.
여기 우리 학교 앞에 고구마, 레드 고구마 붕어빵이라고.
<laughs> 어. 감사합니다.
짠, 이게 우리 학교 앞에서 유명한 고구마 붕어빵이야.
우와.
은금이.
핑크색인데 앙금 노란 거 들어있다.
응, 고구마.
잠깐만, 지지고 너무 오랜만에 봐. 완전 추억의 지지고다.
언니가 막 예전에 대학생 때 사왔어.
맞아, 그때 언니가 지지고 맛있어서 그거 사서 집에 가져갔는데 선미도 그때 맛있다 했던 것 같아.
응, 맞아. 그때는 내가 어리니까 저런 거 더 안 먹어봤던 시절이라 나한테는 저런 거 하나하나가 신세계였네.
맞아. 그래서 그때 공차 같은 것도 사가고.
맞아. 언니가 진짜 멀리서 막
<laughs> 맞아. 그거 진짜 웃겨. 이거 들고 안 흘리려고 엄청 이렇게 소중하게 이렇게 들고.
진짜 뭐 몇 시간을 노량진에서.
<laughs>
삼성역 가요.
아, 이런 거 괜찮다. 다시 이거 보고. 하나 여기 인사해줘.
안녕. 네.
하나씩 보자.
난 이런 거 옆에 보고 웃는 거.
<laughs> 이미 먹기는 했는데 <laughs> 이거랑 먹어볼게요.
언니 기다리는 동안 곱창 보고.
먹기 전에 일본에서 사온 기념품 한번 선민이한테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칼디에서 사다 달라고 했던 스프레드.
아니, 이거 저번에 언니 집에서 3개 사갔거든요.
동생이 진짜 잘 먹었는데 또 사다 달라 했는데 이제 안 팔더라고. 그래서 타입한 거.
근데 이것도 궁금해. 아니, 너무 칼디 스프레드 완전 빠져가지고 한국 가져가자마자 다 먹었어, 혼자서.
그리고 낫또.
아, 낫또다. 아니, 낫또 맛있어. 그리고 이거 간단히 해먹기 좋아. 간단하고 건강하고.
미소시루 맛있다 해서 미소시루도 갖고 왔고, 맞아, 미소시루 갖고 왔고,
응. 이것도 간편해서 좋아. 응. 이거. 또 과자야?
이게 코코넛 과자인데 언니 최애야.
어, 어.
그래서 선민이도 먹어보라고 갖고 왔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맞아. 이거 너무 맛있게 먹어서 먹을 때마다 이거 선민이 먹게 해보고 싶다 이 생각해서 이번에 갖고 와봤어.
어, 어. 감동이야.
아, 이게 다 부사졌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내가 이거 친구한테도 선물 줬는데 친구가 이거 먹고 진짜 맛있다 그랬어.
다 이거 동생이 예전에 되게 맛있게 먹어가지고 이것도 갖고 왔고, 이거는 그냥 데파치카에 파는 러스크.
이거 진짜 맛있어.
동생이 사다 달라고 부탁했던
어.
아, 노트. 아니, 이거 진짜 좋아. 나는 이 스프링이 진짜 너무 좋아. 이거 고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쓰잖아. 그럼 이렇게 막 대고 할 때 스프링 이렇게 쇠로 돼 있으면 약간 여기 눌려서 좀 안 좋거든.
그러네.
근데 이거 쓸 때 그냥 안 눌리고 쓸 수 있어서 좋아.
그러면 여기까지 꽉 차게 쓸 수가 있겠다.
오, 3, 4학년 딱 2년 쓰면 돼.
공책도 그렇고 펜도 그렇고 지우개도 그렇고 그냥 일본 게 진짜 완전 뭐라 해야 되지?
맞아. 맞아. 문구는 진짜.
그냥 문구계 에르메스는 다 일본 거야.
맞아.
나는 일본 거가 진짜 회사에서 일할 때도 다 그냥 펜 같은 거는 일본 제품을 쓰는 것 같아. 그러니까 대체할 수가 없어.
아, 그거 진짜 맞아.
<laughs> 문구류는 대체 불가야.
네.
그리고 이거 되게 부드러워.
맞아.
너무, 우와, 이거 뭐야?
맞아.
만져봐.
종이도 부드러워.
근데 언니가 이거는 많이 사다 줄게. 이게 코쿠요 제품인데 코쿠요의 소프트링이라는 노트야.
받았으니까 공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일본어 공부해줘.
다음에 봐요.